노련한 손길. 우리 성공적인 큐큐 성공을 축하하며 짠! <laughs> 진짜 힘들었다. 지금 웨이션 음원 공개 한 시간 십오 분 전이고 지금 여섯 시 사십육 분인데 아, 지금 너무 떨리고 아, 지금 볼 수 있는 준비 다 끝냈어요. 지금 일단은 맛있는 케이크랑 음료랑 너무나 예쁜 우리 포카들이랑 이렇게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너무 떨려요. 저, 저와 약속해주세요. 우리 사회적 체면을 위해 소리 지르지 않기로.
어,
<laughs> 자, 약속해주세요. 그리고 혹시 제가 기절하면 저 여기 눕혀주세요. <laughs> 지금 숨 쉬세요. 너무 힘들고 아, 일단은
어머, 어떡해. 나 이어폰 낀다. 껐어, 껐어. 어머, 어떡해.
노란 옷, 마치 햇병
잠깐만요.
햇병.
어? 커플룩.
어, 어. 너무 잘생겼다. 너무 잘생겼다. 너무 잘생겼다.
아, 미친. 필승, 필승 머리 넘기기.
자해 아니야? 자해?
사랑은 자해다.
이게 자해다. 이렇게 쭉 갑자기 왜 안 떠? 어머, 떴어. 나 진동한데?
아니, 아니야?
아니네, 아니네. 아니, 떴어, 떴어, 떴어. 야, 그냥 wayv 쳐서 들어가.
잠깐만.
맞아. 그럼 쌤, 쌤, 쌤. 나 떴다, 떴어, 떴어, 떴어.
잠시만, 잠시만. 아, 뭐야. 카운트다운해. 갑자기 별걸 다 하네.
아,
갑작스러운 카운트다운. 아니, 스엠 시간은 이 분 느리게 하냐고요?
어. 카운트다운 다시 어. 칠,
팔, 칠, 육, 오, 사, 삼.
칠, 육,
아, 나 이거 너무 좋아.
여기 너무 좋아. 미쳤냐고.
아니, 그리고 이 약간 끝날 듯 하다가 갑자기.
어, 그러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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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꽁꽁꽁꽁, 꽁꽁꽁꽁꽁.
내일은 이제 아침부터 지옥철에 가서 팬을 뽑을 거야. <laughs> 나는 팬 너만을 원해. Only you.
아, 배고프다. 진짜.
아, 난 배고픈, 배고픈 것보다 뭔가 이렇게 몸이 피곤하지? 우리 하루 종일 한 거 앉아있기.
아니, 근데 앉아서 에너지를 엄청나게 소모했잖아. 정신으로.
맞아.
거의 최고조의 긴장 상태로 한 두 시간을 보냈잖아.
맞아.
너 일곱 시부터 기억나? 난 기억 안 나.
카페 브런치 같은 아침. 더워.
야, 야, 너 이미 나왔어, 미친. 너 이미 나왔어.
미친놈. 진짜 너무 예쁘다. 아니, 너무 예쁘다. 너무 예뻐. 잠깐만. 잠깐만, 나 지금. 이거 뭐야? 야, 씨, 야, 씨, 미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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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미쳤냐고. 대박. 미쳤냐고. 쟤 미쳤냐고. 야, 샤오진이야. 미친, 미친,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미친. 야, 근데 쟤 미쳤냐고, 미쳤냐고. 나 씨, 죽어도 된다, 이제. 아니, 죽으면 안 돼. 나 이거 다 누리고 살아야 돼. 야, 나 더 이상 까는 게 의미가 있을까? <laughs> 야, 나 일단, 나 일단 이제. 와, 씨, 너무 예쁘다. 야, 왜 없어? 야, 왜 나 없어?
야, 나 한 장 더 살래.
야, 나 없어.
아니, 아니, 있어, 있어. 그 맨 끝에 봐, 맨 끝. 맨 끝, 맨 끝. 이거 있는, 이거 있는.
이거 있나? 아, 미친, 미친. 야, 텐 풀셋. 야, 죽어도 된다. 야, 핸들, 야, 핸들이 그거지, 이거 있는 거다.
야, 너 핸들.
아, 나, 그, 옆, 없어, 없어. 아, 야, 나 이거 뜯을 이유가 있을까? <laughs> 나 지금.
야, 나 같은 거 교환해서 나.
아, 그래, 그래. 당연, 당연. 더 이상 염원이 없어. 더 이상.
야, 너, 너, 너 이거 한 장 샀어.
아, 샤오진이야, 미친. 미친, 난 더 이상.
너 비싼 거야?
어, 이 세상에 미련 없습니다. 저 이제 끝났습니다. 저 지금 카나다 그 투텐 강 바로 뽑아버리고, 미니미니랑 샤오진이랑 미쳤냐고. 나 미쳤냐고. 오늘 오늘 미쳤냐고. 너, 나 뭐야. 나 텐잡이었나봐. 나 이제 더 이상 미련 없다. 진심 이제 미련 없다.
난 솔직히 지금 안 먹어도 배불러. <laughs> 진심. 안 먹어도 배불러. 수업 시간에 꼬르륵 소리가 나긴 했지만.
도대체 뽑은, 뽑는 족족 최애가 나오는 기분은 무슨 기분이야?
저 지금 이 기분을 말로 설명할 수가 없는데 일단은 아 지금 놓고 왔지만 집에 하나 놓고 왔지만 일단 이것도 제가 뽑은 거고요.
아니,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말이 돼?
지금 내 손으로 채를 네 번째를 뽑고 있는데 지금
아니, 그리고 진짜 다른 거는 그럴 수 있다고 쳐. 최애 거 한 장 샀잖아.
지 한 장
한 장 샀는데 어떻게
말이 돼? 나 근데 솔직히 약간 좀 얼떨떨해. 지금 약간 현실 아닌 것 같고 약간 이거 몽중몽 상태. <laughs> 난 분명 깨어났는데 이거 꿈인 거지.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저는 지금 네, 여러분은 지금 최애잡이를 눈앞에서 보고 계시고요. 저는 지금 이게 어떤 기분인지 설명해드리기 어려운 게
부럽다.
사실 꿈 같아요, 지금. 아니, 오늘 일단 로또도 살 예정이긴 한데 어제 무슨 꿈을 꿨냐면 꿈 안 꿨어요. <laughs> 킥킥킥킥킥 백. 최애를 잡았다는, 최애 잡았다는.
아, 얄미워.
거기서 만약에 또 텐이 나온다? 나 그러면은 전생에 정말 크나큰 크나큰
그냥, 그냥 평생 태풍인 거다.
어, 난 평생 태풍이야. 여기 여기 내 어깨짝에다 일단 텐
응. 이거, 이거 뭐야?
한국어로도 아씨 이거 뭐야 그 이거다가 이제 텐, 텐 사랑단 <laughs> 명예 텐 사랑단. 나는 더 이상 어떻게 텐을 내 손으로 뽑지? 난 이해할 수 없어. 진짜 텐이 다 죽지 말라고. 내가 이거 못 가지면 죽음뿐이라고 막 그렇게 외쳐댔더니
그거 뭐지? 그거 스트레인저 버전인가?
어, 스트레인저 버전. 이게 히치하이커. 내가 못 가지면 죽음뿐이라 했더니 텐이 날 살린 거야.
나도 맨날 죽음뿐이라고 하는데 난 죽어도 돼? 나 할까?
아니야 아니야. 고생 끝에 낙이 온다는 거지.
나는 왜 맨날 고생을 해야만 낙이 오냐? 고생 좀 안 하고 낙 갖고 싶다.
아, 인생이 맨날 이래.
아니야. 루카스 그러잖아. 사랑은 죽어야 된다고.
아픈 거예요?
죽어야 된다고.
아, 그래서 죽어야 돼. 다행이다.
아, 맞네, 맞네.
루카스가 아픈 사랑을 강조했기 때문에 루카스 자비의, 그러니까 루카스 루, 루, 우프의 이건 숙명인 거지.
너무 아파. 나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쉽지 않아, 사랑이.
네, 저, 저희 이 템, 템프잡이, 최애잡이 인터뷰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침에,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앨범 깡하는 행복한 인생입니다. 친구가 생일 선물로 하나 사준 앨범인데 어떤 버전이 왔을지 너무 기대가 되고 빨리 까보겠습니다. 오, Stranger 버전이 왔고요. 자, 누가 나왔을지? 누가 나왔을지? 하나, 둘, 셋. 어, 뭐야? 그게? 헉, 루카스? 루카스가 나왔어요. 앨범은 루카스. 포카는, 포카는 과연 누가 나왔을까? 짠! 헉! 샤오진! 샤오진이 나왔어요. 너무 귀여워. 루카스랑 샤오진. 예! 아, 어제 거랑 중복이긴 하다. 아니야, 그래도 너무 좋아. 샤오진! 예! 감사합니다, 친구. 예!
네, 안녕하세요. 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웨이션 리더 콘입니다. 안녕하세요. 샤오진입니다.
어, 네, 반갑습니다. 이번에 발매된 따끈따끈한 신곡 Kick Back.
미친. 아, 미친. 아, 미친. 아, 미친.